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종종 경험하는 그런 이야기를 이 지혜자가 들려주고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찾아서 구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이제 공동번역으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남을 흉보면 의가 상하지만 남의 허물을 감싸주면 사랑이 돌아온다. 이렇게 되어 있죠. 새 번역은 또 좀 더 다른 맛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면 사랑을 받고 허물을 거듭 말하면 친구를 갈라놓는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허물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걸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허물을 이제 덮어주는 건데, 그 허물을 덮는 일을 또 어떤 근거로 우리가 누군가의 허물을 덮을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적으로 이제 허물이라 그러면 한자로는 건이라 그래요. 허물 건자. 이것은 의미로 살펴보면 거짓 행위, 지정된 길에서 벗어나는 것. 이게 이제 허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길로 이렇게 살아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길에서 이렇게 벗어나는 것을, 그 정도에서 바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허물이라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 이게 이제 허물입니다. 성경 말씀을 아주 복잡한 것 같고 성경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 두꺼운 책이지만 요거를 두 단어로 요약하면 하라, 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죠? 네. 그런데 이 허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하는 것을 그 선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허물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성경에는 하지 말라는 게 삼백육십오 가지의 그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해놓은 것이죠. 일 년의 날수와 동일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죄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허물과 죄, 또 죄와 허물 이렇게 부르지만 이걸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누면 이렇습니다. 이 죄라는 것은 오점을 남기는 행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것을 하마르티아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표적을 맞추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과녁이 있죠. 타겟이 있는데 그 타겟의 정중앙을 탁 맞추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자꾸 그 표적 또 과녁과 이렇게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 데를 맞추면 그게 뭐라고요? 죄라 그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원어의 의미가. 근데 이것은 맨 밑에 줄 한번 보시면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하라와 하지 마라가 있는데 하지 말라는 것을 선을 넘어서고 길에서 벗어나면 그것은 허물이라고 부르고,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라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맞춰라, 여기에 맞춰서 살아라. 그런데 거기에 자꾸 과녁을 벗어나는 것처럼 타겟을 못 맞추는 것처럼 이렇게 빗 맞추는 것, 이게 이제 죄라 이렇게 부르는데, 죄는 또 이백사십팔 가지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와 같으냐면 사람의 뼈 마디가 이백사십팔 개의 요 마디로 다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지수와 같다. 그래서 원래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주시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거 자꾸 안 맞추고 빗나가는 거예요. 그것을 죄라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허물을 덮는다, 죄를 덮는다, 죄와 허물을 용서받는다 하는 게 구약 성경의 그 성막의 제일 안쪽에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법궤가 있죠. 오늘은 그런 차원으로 한번 이 허물을 덮는다는 게 어떤 의미가 들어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법궤라는 거 아시죠? 네. 이 법궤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네, 두 돌판이 먼저 들어있어요. 원래는 여기 두 돌판만 들어있는데 이제 나중에 후대에 가면서 광야에서 거기에 이제 만나 항아리도, 만나를 담아놓은 금 항아리를 여기다가 넣도록 되어 있고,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여기 넣도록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법궤는 증거궤, 법궤, 또 언약궤 이렇게 부르는데, 이건 어디서부터 연, 어, 근원되어졌냐면 요 안에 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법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법 십계명을 담은 두 돌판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법궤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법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은 두 돌판이기 때문에 이 궤를 뭐라고 부르냐면 언약궤다. 그게 증거가 되기 때문에 증거궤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 들어있어요? 성막들에서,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고 성소에서 그 제일 내밀한 곳, 제일 아주 안쪽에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 안에 이 법궤가 있습니다. 모세가 양의 피를 받아가지고 여기 가서 일곱 번 뿌리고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 주님께서 어떻게 그 광야의 삶을 백성들을 안내해야 될지를 모세가 늘 주님과 대화하는 요 만남의 장소가 요 법궤에 있는 이 덮개가 있습니다. 제가 빨간 줄로 이렇게 쳐놨죠. 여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부릅니다. 속죄소, 시은좌 이렇게 부르는데 이 두 천사가 이렇게 날개로 다 가리고 있죠. 그래서 이 천사가 가리고 있는 요 법궤의 뚜껑은 아주 깊은 의미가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실 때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일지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와 허물이 담기, 아, 허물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 죄와 허물이 있는데 그 죄, 죄를 죄라고 말하고 허물을 허물이라고 판, 그 판정해주는 그 법 조항이 어디에 들어있어요? 십계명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계명을 하라와 하지 마라라고 하는 그 조항으로 다 하면은 삼백육십오 가지, 이백사십팔 가지로 아주 세, 세부적인 항목을 만들어 놓은 것이 성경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십계명이 들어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판결하는 말하자면 근거가 되는 그 법 조항이 거기에 들어있는데 그 법을, 그 법 조항을 그 궤에다가 넣어놓고 그 다음에 잘 들으십시오. 궤에다가 넣어놓고 덮어놓습니다. 이 뚜껑으로 덮어놓는데 뚜껑이 그냥 이렇게 뚜껑이 아니라 거기 천사들이 있고 거기에 공간이 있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만나실 때는 뭘 덮어놓으세요? 하나님의 법을 덮어놓으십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피를 뿌리는데 피를 양의 피, 희생제물의 피를 일곱 번 뿌리고 거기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두 번째로 덮어놓는 게 뭐냐면 우리의 죄를 덮어놓습니다. 그리고 만나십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이제 기도하죠. 기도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다 같이 읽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이 히브리서 신약 성경에 있는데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어디까지 나아가는 것이냐면 성소를 지나서 요 지성소에 있는 법궤까지 나가야 되는데 요 법궤 앞에 빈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은 두 가지를 덮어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는 죄인이다, 이게 죄다 라고 법조항을 거기다가 넣어놓고 이 뚜껑으로 덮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법을 덮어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의 죄까지도 덮어버리는 거예요. 양의 피를, 희생제물이 나를 대신하여 주, 죽고 그 피를 거기다가 일곱 번 뿌림으로써 모두 덮는 거예요. 우리의 죄까지도 덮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공간을 뭐라고 부르냐면 시은좌라고 불러요. 피를 뿌렸기 때문에 속죄소라고 부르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 주시면서 만나시기 때문에 시라는 말은 베푼다 그런 뜻이에요. 은, 은혜, 좌, 자리. 그래서 그곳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불렀어요? 은혜의 보좌 이렇게 부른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기도하잖아요. 오늘도 사실은 기도의 깊이가 어디까지 나가야 되냐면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이 은혜의 보좌, 법궤 위에 있는 시은좌 또는 그것에 피를 뿌렸기 때문에 속죄소.
이게 우리가 나가야 되는 깊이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기도가 얕아가지고 성막들에서 뭐 찌야 이러다가 끝나면은 사실은 주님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가서 어, 있는데, 성소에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고 왼쪽에는 정금등대가 있고 이제 요 휘장이 하나 있는데 휘장 바로 앞에 뭐가 있죠? 분향단이 있어요. 그 분향단은 놀랍게도 지성소 밖에 있는데 신약 성경에 가면 이 분향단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 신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어디서 시작하냐면 분향단에서 하는데, 거기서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휘장을 지나고 보혈을 지나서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까지 나갑니다. 이게 기도의 신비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이 땅에서 하지만 결국 기도가 깊어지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이 세상에서 죄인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그분이 우리의 죄를 덮어놓으시고 당신께서 제정해 놓으신 법도 덮어놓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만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덮어놓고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누구라고요? 이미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놓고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말씀으로 그 법궤로 그 법 조항을 두 돌판에 십계명의 법 조항을 이 뚜껑으로 덮고 피로 덮고 그래가지고 다 덮어놓고 그 다음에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만날 수가 없어요. 법을 다 세세히 적용하면 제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이 그림 한 장으로도 알 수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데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덮어놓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 덮어놓았다. 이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잠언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덮어주셨는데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잖아요. 십자가의 보혈로 그냥 확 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 우리의 죄가 무슨 글씨, 무슨 색 글씨로 되어 있다 그래요? 주홍 글씨라고 돼요. 스칼렛 레터라고 그러죠. 주홍 글씨로 제 여기에 죄가 다 마음판에 새겨져 있는데 거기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뿌려서 덮었어요. 그러니까 글씨가 빨간색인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빨간색이니까 그 글씨를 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덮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덮어놓고 사랑을 받은 사람. 법 조항도 덮어놓으시고 우리의 죄도 피로 덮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장소가 이 장소예요. 시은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자리다. 기도할 때 여기까지 나가는 거죠. 근데 여기는 사실은 그냥 나가면 죽습니다.
그렇겠죠? 너무 거룩한 곳이, 지극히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지성소라고 부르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왜냐하면 덮어주셨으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힘, 우리의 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의를 가지고는 여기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다 죽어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나가느냐? 담대히 나갔어요. 뭘 의지해서? 양의 피를 의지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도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나가는데, 이게 우리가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여기 담대히 나가고 오늘 아침에도 주야 그러고 그 지성소까지 나아가는 담력을 어디서 얻냐면 여기서 얻는 거예요. 피, 예수의 피, 십자가의 보혈. 여기를 의지하고 그 앞에 나가면 주님께서 이미 덮어놓으셨기 때문에 피로 우리의 죄를 덮어놓으시고 이 뚜껑으로 하나님의 법조항을 덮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서 그분을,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것이죠. 이게 덮어놓은, 덮어놓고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누군가의 허물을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덮어놓은, 덮어놓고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가 우리 내 큰 죄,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 그 사도 바울은 자신을 뭐라고 불렀냐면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불렀잖아요. 이거는 자기의 본래의 모습을 정말 성령의 빛 아래서 깨달으면 이 사람보다도 저 사람보다도 내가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덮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용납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 덮어놓은 사랑, 덮어놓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사람들의, 우리에게 작은 허물이 있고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누군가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준다, 해줘야 되는 거죠? 덮어놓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안 하죠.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성경 말씀 한두 군데만 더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죠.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요 사하셨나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오늘 우리의 본문의 말씀으로 이렇게 치환 바꾸면 뭐예요? 나 곧 주께서 내 죄악을 덮어주셨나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사실은 죄가 요 안에 다 있어요. 죄의 항목들을 글씨로 다 써 있어요. 그냥 덮어놓은 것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뭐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식사를 할 때 시골에서 밥상을 뭐 의자라든지 식탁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밥상에다가 밥을 먹잖아요. 밥을 막 이제 식구들끼리 뭐 된장도 먹고 밥도 흘리고 막 그러 먹다가 손님이 와요. 그러면 이제 밥상을 빨리 걷어, 거두고 쓱 옆으로 밀어놓고 거기다가 뭐를 덮어요?
예, 식탁보를 덮어 이렇게 덮어놔. 그러면 보이는 건 뭐만 보여요? 식탁 보자기만 보이지만 사실은 방금 전까지 거기서 먹던 된장찌개, 뭐 김치 쪼가리, 밥알 떨어진 거, 애들이 흘린 거, 그 밥상이 아주 지저분한데 그거를 덮어서 손님이 오셨을 때는 뭐만 보여요? 식탁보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온갖 그런 것들이 그 지금 방금 전까지 식사를 하던 그 상황이 덮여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원래 어떤 존재냐면 방금 그 식탁에서 뭐 음식 찌꺼기도 떨어지고 밥, 밥알도 떨어지고 애들이 막 흘리기도 하고 그래서 지저분하던 거 손님이 와가지고 그걸 빨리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후닥닥 덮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슬쩍 밀어놓아서 멀쩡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온갖 예, 음식 예, 남은 찌꺼기들이 있는 것처럼 저를 주님께서 당신의 십자가의 보혈로 확 덮어버린 거예요. 당신의 피로 덮어주셨어요. 그 천사들도 우리를 보면은 뭐만 보여요? 피만 보여요. 성부 하나님도 우리를 보시면 뭐만 보여요? 피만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덮어놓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므로 누군가 나에게 작은 허물, 또 어떤 실수, 또 나에게 해를 끼친 것, 상처를 준 것, 이런 것도 어떻게 한다고요? 덮어놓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한두 구절 더 읽어볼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허물하지 말씀드렸죠? 하지 말라는 것을 한 게 허물이라면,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하라고 하는 걸 또 안 하는 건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서 우리에게 그냥 확 뿌려주니까 뿌렸습니다. 덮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덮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자, 보십시오. 잠언 기자는 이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덮어놓고 사랑을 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는 누군가의 허물이 있으면 그걸 자꾸 들춰내고 또 우리끼리 만나면 그 사람 빼놓고 또 뒷담화를 하고 이러면서 허물을 자꾸 들춰내는 일을 우리는 종종 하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존재냐? 밥상 덮어놓듯이 우리 안에 죄가 그대로 있는데 그 죄의 항목들을 주님께서 덮어놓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용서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죄인이 두 종류의 죄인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한 죄인은 뭐냐면 용서받지 못한 죄인. 그런데 똑같은 죄인인데 용서받은 죄인. 이 용서라는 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허다한 허물이 있는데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덮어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죠.
자, 베드로전서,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허물이 많은 사람인 것을 알아요. 그래서 그가 받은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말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죄, 많은 허물들, 죄와 허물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 덮어, 그거 있죠. 그 사람의 허물도 있고, 어, 잘못한 것도 있는데 그냥 덮어놓고 그 다음에 사랑을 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받은 사랑도 덮어놓고 사랑해 주신 거고, 우리가 해야 할 사랑도 그냥 그 사람을 덮어놓지 않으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결혼 생활을 한 삼십 년 해보니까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만났을 때 제 아내와 결혼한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아가는 제 아내의 모습은 정말 다릅니다. 근데 자꾸 드러나죠. 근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덮어놓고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죄도 덮어놓고 또 배우자의 허물과 죄도 덮어놓고 그리고 사랑해야지만 사랑할 수 있죠. 그걸 다 드러내놓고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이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 그림을 기억하십시오. 아, 우리가 받은 사랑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시은좌, 속죄소, 피를 뿌려서 피로 덮어놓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구나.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말씀을 마치죠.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무슨 뜻인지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는 덮어놓고 사랑해야 돼요. 그거 다 세세히 드러내가지고 두 번, 세 번 거듭거듭 말해가지고는 사랑할 수도 없고, 그 허물이라는 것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우리 한마음 교회가 한마음 되지 않는 이유는 왜 그래요? 덮어놓지 않는 거예요. 다 드러내고 둘이 모이면 이 사람에 대해서 서로 허물을 이야기하고 뭐 좀 죄도 이야기하고 자기에게 잘못한 실수도 이야기하고 막 얘기하면 그 사이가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요 덮어준다. 요 덮는 게 사랑이거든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 하나님이 나를 덮어놓지 않으면, 나를 덮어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덮어주셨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처럼 나에게 누군가 상처를 주고 나에게 누군가 정말 원수스럽게 아픔을 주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로 확 뿌려버리면, 뿌리고 바르고 덮으면 그 죄가 보이질 않는 거죠. 왜? 죄는 주홍글씨니까. 그래서 그 영혼 자체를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요 덮는다, 요 말씀 한마디만 참 깊이 깨달아도 내가 덮어놓고 나 사랑을 받은 자이니 나도 덮어놓고 사랑하겠습니다. 요 말씀 오늘 간직하면서 복된 하루, 덮어주는 하루, 덮어주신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하루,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